아이고 아이고 아이고. 조심해요. 응?
비눗방울 안 가져왔어, 민서가.
비눗방울 안 가져왔지. 가져올 걸 그랬지.
그게? 뭔 소리야? 귀여워.
준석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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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이고. 귀여워. 오, 우리 애기. 민석이. 이쁜 민석이.
준석이만 독차지할 수 없다.
<laughs> 준석이.
음, 그렇지.
아이고, 일어나, 일어나봐. 일어나서 기어봐. 옳지, 우리 애기. <laughs> 그래, 이렇게 봐봐. 준석아. 준석아 해봐. 이게. 아니, 할머니가 이렇게 하면 안 돼.
민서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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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민서. 응.
준석아. 준석아 해봐.
주사를
민석아, 이렇게 해봐. 민석아, 이렇게, 이렇게 들어봐.
그냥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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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그냥
할머니가 가르쳐줄게. 이리 와봐. 이렇게. 응? 민석아. 할머니가 이렇게 가르쳐줄게 해줄게요. 이리 와봐요. 할머니가 이거 찍는 거 가르쳐줄게.
이자기도
어, 준석이 이렇게. 준석이. 준석아.
이자기도
준석아.
엄마야.
준석아.
엄마야. 아이고, 황민석.
<laughs>
하리도
할아버지도,
어, 할아버지 찍어, 할아버지 찍어.
할아버지도. 할아버지도 이렇게 빠빠이 해줘. 에이.
엄마요.
빠이빠이.
할머니도,
빠이빠이, 할아버지 빠이빠이.
아빠도
아빠도, <laughs>
아빠도.
할머니도
할머니도, 할머니도.
아이, 예뻐, 우리.
이제 이자기도
준석이도.
민석이, 민석이 나오려면 이렇게 해야지. 준석이도.
준석이도. 아이고, 잘 찍네.
아이고, 잘 찍네.
와, 이제 마지막 민석이.
나왔다.
안, 안 돼.
민석이. 이거 찍어, 그럼.
민석이도.
형아, 아이고, 이뻐.
준석아.
준석아.
이야기.
<laughs>
<laughs> 웃는다?
잘 노네, 둘이 노는 거.
뭐 얼굴이 이뻐. 아이고, 아이고 이뻐. 아이고.
아이고 예뻐라. 아이고 예뻐 우리 애기들. 아이고 예뻐라.
토이도.
토했어?
아, 침, 침 괜찮아.
토했어?
응. 그렇지, 뽀뽀. 침 닦았어. 뽀뽀 해도 돼. 그렇지. 어이구. <laughs> 몇 배를 늘려놨니 너? 엄청 늘려놨나? 아, 너무 가까이서 찍어서 그런가? 우와. 준석아. <laughs>